네, 그 동반성장위원회에서 특히 수출 대기업들의 이익공유제를 여러 가지 개념을 정립해서 도입하려고 하고 있고, 전경련을 비롯한 대기업 단체들이 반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익공유제에 대한 핵심적인 비판은 첫 번째로는 협력업체들이 이익 창출에 얼마나 기여했는지 산정할 방법이 없다. 환율 때문인지 기술 발전 때문인지 다른 나라 경쟁 국외 업체들이 실적이 부진하기 때문에 이익이 늘어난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협력업체들의 동반성장 기여도 이 부분에 대한 측정이 어렵다라는 이러한 점하고, 다음 두 번째로는 협력업체들의 납품 단가 인하, 이게 과연 그 기술 발전이나 경쟁력으로 인한 것인지 대기업의 강요에 의한 것인지 측정할 수가 없다. 이런 크게 두 가지가 특히 대기업 측의 반대 핵심 논리였습니다. 최근 공개된 삼성전자의 문건에 의하면 협력업체들별로 이익 창출에 얼마나 기여하고 있는지를 A등급부터 C등급까지 매달 아니라 매주일별로 관리하고 있는 실시간 협력업체의 이익 기여 평가 체계가 있다라는 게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협력업체들의 납품 단가를 인하로 인하여 매년 창출된 이익이 수조 원에 달한다라는 역시 내부 회계 자료들이 전부 공개가 됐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경제학 개념의 이익공유제라는 용어가 없다라는 모 삼성전자 회장의 그러한 논리는 허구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FTA를 둘러싸고 물론 근본적인 반대론자들도 있습니다만은 대다수의 우려 내지는 반대 논리에 깔려있는 그 문제의식은 수출 대기업은 좋아지지만 이게 국내의 중소기업이라든지 피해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70, 80년대 고도성장 이후에 사실은 부동산이라든지 노후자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재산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지 않는 지금 20대에서 40대까지 세대들에게 과연 어떠한 부의 분배 개선 효과가 있는지 이에 대한 분노와 불만이 핵심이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것을 대기업 책임만으로 돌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대기업부터 솔선수범하고 우리 사회 모든 분야에서 분배를 개선하고 사회 안전망을 두텁게 쌓으려는 그런 노력이 진행되지 않고는 이 FTA에서 제기되고 있는 국내 양극화 문제에 대한 국내 비판, 불만을 잠재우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동반성장위원회가 막바지 활동 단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마는 대기업은 큰 양보와 타협에 먼저 모범을 보여서 우리 국민들에게 FTA로 인한 수출 증가가 앞으로 분배 개선과 복지 확대로 선순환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줄 수 있도록 큰 결단을 내려주시기를 당부합니다.